국세청에서 꼬마 빌딩을 감정평가를 해서 증여세를 추징하고 있습니다. 꼬마 빌딩은 시가가 불분명해서 기준시가로 신고해서 형평성 논란이 항상 있었습니다. 국세청에서 감정평가를 해서 감정가액으로 증여세를 추징하는 사례가 발생이 됩니다. 기준시가는 시세와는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기준시가로 신고한 후에 국세청이 감정평가를 해서 추징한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증여재산가액을 기준시가로 평가한 금액은 삼십이억 원으로 가정합니다. 보통의 경우 꼬마 빌딩의 시세보다는 기준시가는 낮은 금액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본 사례는 아버지로부터 성인 자녀가 증여를 받는 것이므로 증여재산공제는 오천만 원이 됩니다. 증여세 과세표준은 증여재산가액에서 증여재산공제를 차감한 금액이 됩니다. 과세표준은 삼십일억 오천만 원이 되네요. 세율은 과세표준이 삼십억을 초과하는 경우에 해당하므로 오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누진공제는 사억 육천만 원이 됩니다. 산출세액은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하고 누진공제를 차감하여 계산합니다. 증여세 신고를 하는 경우에 세액공제는 삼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산출세액에 삼 퍼센트를 곱하여 계산합니다. 신고를 할 때 납부한 세액은 십억 팔천백오십오만 원입니다. 국세청에서 두 군데 감정평가기관에 의뢰해서 감정한 금액을 받습니다. 두 개의 감정평가액의 평균 금액을 사용합니다. 오십오 원이라고 가정합니다. 기준시가와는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증여재산공제는 오천만 원을 적용합니다. 과세표준이 신고한 금액보다 늘어났습니다. 세율과 누진공제는 동일합니다.
산출세액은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하고 누진공제를 차감하여 계산합니다. 신고했던 당시에 산출세액을 공제해줍니다. 국세청이 감정평가를 해서 추징한 세액은 구억 원이 됩니다. 기준시가로 신고하는 경우에 추가 세금 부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